와, 존버를 해야. 오, 어, 뭐야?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. 아. 아. 미션 봤죠? 미션은 봤죠? 선생님 못 잘랐고 나 힘 없는데. 아, 방금 먹었는데. 오케이, 산업 치킨 미션까지 한번 가봅시다. 이거 치킨은 어떻게 먹지 근데? 이번 판에 진짜 진짜 단, 단판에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
자, 갑시다.
아! 아! 아, 이럴 수가. 조졌다. 아니 이거 지금 오늘 내가 저 아까 초반에 텐션 좀 쓰다가 힘이 빠져가지고 문진맹빠 이제 켜낭선언 해가지고 그 간신히 이제 미란마에서 치킨 한 마리 먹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또 한참 못 먹다가 아까 판에 또 치킨 미션 걸려가지고 한 마리 뜯고 이제 막 퇴근할라 하는데 이제 와가지고 저거 멋있는 경기 또 보여주시 줘야지 보여줘야지. 오늘 또 마지막 한번 빡 집중 한번 해봅시다. 아우 고맙습니다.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거품입니다. 거품. 불만이라니요. 지금 불만이라니요. 옆에 있었으면 지금 뽀뽀 진하게 한 번 더 했어. 아니 미션 금액이 마음에 안 들다니요. 저 문지. 하? 와, 이 문지 같은 총으로 잡다니. 할렐루 할렐루.
금액 불만 없이 갑시다.
금액 누가 불만 있어. 하, 오늘 또 느지막하게 이렇게 또 상끼니 오셔가지고 저를 또 웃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이거는 안 되겠네요. 치킨 먹어야 되겠네요. 불만 없습니다. 갑니다. 단번에 끝내겠어. 아, 나 근데 아, 아 어떡해. 이거 존버를 해야. 오, 오, 뭐야? 이걸 어떻게 봤을까? 야, 이거는 이거는 써야 돼. 이거는 써라는 의미요. 이거 큐비지 콩비지 쓰라는 신의 그 시기입니다. 그리고 샤끼님의 그 시기 덕분에 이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. 집중 단디하고 있었거든. 아니 문진명파 이거 지금 이렇게까지 이거 텐션 올려주시고 이거 큰일 났습니다. 잘 밤에 옆집에 이사 갔는데 새로운 사람이 왔거든. 아, 오자마자 나 이거 저 큰일 났어. 내가 비명소리를 오지게 들을 건데. 컴플 발소리까지 잘 듣는 거 봐. 이뚝 먹으려고 헤드는 안 맞췄어요. 육백 뭐 필요하겠어? 연막이나 더 챙기자. 뭐야? 나 지금 이거 연승할 것 같아. 산호 초반 킬 분위기가 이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뒤에 애들이 있다고? 두 명이? 내가 뒤를 이렇게 늦게까지 닦고 왔는데.
어, 야, 잘못했다. 아, 얘 잘못 내렸네. 죽을 각인데. 아! 야, 왜 우리끼리 싸우냐? 오메나. 야, 와, 와, 이라니까. 선생님. 아, 저 문지. 나이스. 오케이, 양각이다, 너. 어이, 나이스. 조끼 에미사에 맞아가지고 훅 달았네. 내 구력 좋았는데. 아, 이거를. 야, 쟤는 곧 터지겠다. 와! 터미네이터다, 터미네이터. 저거 저거 분명히 조끼 얘기야. 지나갈 때 맞추고 저기서 두 대를 더 맞추는데 도대체 안 죽는다고? 백 만났네. 저게 진짜 안 죽네. 근데 웬만해서는 죽어야 될 상황인데 저게 안 죽어 진짜. 진짜 쟤한테 죽으면 나 우는디. 헤헤헤. 말이 안 돼. 자기장 말이 안 되게 떴다. 답, 답이 일도 없네. 꼬라박. 여기 아니잖아. 이 집 아니야. 뱀파이어 좀 더 가야 된대. 집 잘못 찾았다. 호휴! 로또 됐다. 로또 됐다. 로또 됐어. 여길 들어왔네. 빨리 자리 잡아. 잡아 잡아. 시즈 모드. 아! 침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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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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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, 웬만하면은 여기 견제하겠, 하겠는데 여기 뚫려있어. 여러분 말이 안 돼요. 여기 뚫려있어가지고 견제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능선이 지어져 있어가지고 맞아요. 근데 이거 자기장 원 너무 좋아. 집안에 하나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, 나 하나. 그럼 오케이. 저 나와야 되잖아. 저긴 없어 확실히. 아 제발 다 잡았는데. 야! 애답 잡았다. 됐다. 저기 하나.
와, 나이스! 나이스! 아유, 문디 멘파! 뭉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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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디. 헛, 헛, 헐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.
아! 이거 연승할 것 같아, 사도. 초반 킬 분위기가 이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어, 차분히 보여요. 와, 이거 뭔지 같은 거. 야, 진짜 나 거짓말 안 하고 다 이겼구나. 아니 진짜로 나 다 이겼다 생각했거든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아니 그게 왜 안 죽냐. 왜 안 죽어. 진짜 어떻게 그냥 저렇게 지지? 아니 질 수 없는 건데 왜 졌지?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, 선생님들? 저 왜 졌나요? 저 방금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? 저? 저 방금 일 등이지 않습니까? 샹끼님, 저희 협상 한번 하실까요? 예. 요번 판에 일 등 못하면은 내일 캠 방송 어떻습니까? 내일 캠 키고 켜낭 어떻습니까? 지금 뭡니까? 지금 거시기 다 죽었습니다. 아, 와 안 봅니까? 아유, 나 현기증 나네. 한 게임 더 보여드리려고 이 등 했습니다. 쿨하게. 어때요? 저 좀 남자답나요? 지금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그 멘파 어때요?
그냥 일 등 할 수 있는 거 그냥 이 등 했습니다. 여러분 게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. 가자. 할 수 있다. 약해지지 마 멘파야. 지금 새벽 두 시 넘었다고 지금 이렇게 풀 죽어 있냐. 지금부터는 시작이잖니. 안 그러냐. 밤의 황제 멘파 유튜브 한번 이 산옥을 다 죽여버려. 애들을 씨를 말리는 거예요. 어때야? 좋아? 좋아. <laughs> 너를 기다렸다 녀석. 저, 저, 아, 하나 지나간다. 저 길로 가면 되겠다. 저 길로 가면 나 죽겠는데? 아, 나 보정기를 거시기했네. 나 소음기, 아, 소음기를 낀 갔어야 되는데 못 낀 갔다. 저게 뭐야, 사람이야? 하, 또 가야 된다. 겁나 멀리 가야 되네. 아, 멘파 속목 아파요. 저기 하나 지나갔고, 일단 왼쪽에 저렇게 지나가면은 쟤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양각 잡히겠는데. 아, 문제 저거 총 쏘면 나 안 되는데. 오케이. 야, 저, 저기에 있다고? 저렇게 가까운 데 있다고? 저긴 지옥이야. 지옥이야, 저긴 지옥이야.
아, 파치! 아, 이 능선 못 올라가는데 큰일났다. 와, 저기 어떻게 저렇게. 아, 말이 안 되잖아. 어, 저기 하나. 아, 이 능선 어떻게 가지요? 연막 하나. 아, 아까운데 연막탄. 아, 아까운 게 어딨어 지금. 이건 아니면 죽는데. 헐. 뛴다 뛴다 뛴다. 저기 뛴다. 저기 저기 하나 뛰고. 저, 어, 어, 위치 다 하게. 아, 이거 일 대일 할 수 있었는데. 저 있다.
하이. 야! <laughs> 맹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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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우우우우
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. It's in the front of my mind.
뚜루뚜루뚜.
As I fall apart, you begin to cry.
좋아. 야, 그 밤에 밤늦게 샹끼는 때문에 막 화끈하게 불태웁니다. 화끈하게 불태워요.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니, 샹끼님. 아니, 뭡니까? 뭐예요? 아, 최고!
Can't look back and run from what I feel inside. There's no more time to hide. Because I, I feel again.